자기 전에 찾는 사연 자전차입니다. 오늘도 편안하게 들어주세요. 어젯밤 일입니다. 밤 11시쯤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너무 어두웠습니다. 옆에서 자고 있는 아내를 깨우기 싫어서 조심조심 움직였죠. 손전등 어디 뒀더라. 침대 옆 서랍을 더듬거렸습니다. 없습니다. 거실 선반도 만져봤습니다. 역시 없습니다. 그때 문득 생각났습니다. 아, 휴대폰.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불을 켰습니다. 환하게 밝아졌습니다. 그리고 그 빛으로 손전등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한 5분쯤 찾았을까요? 부엌 서랍, 신발장 위, 소파 밑까지 뒤졌습니다. 휴대폰 불빛으로 구석구석 비추면서요. 이상하네, 분명 여기 뒀는데. 그렇게 중얼거리다가 문득 제 손을 봤습니다. 휴대폰을 들고 있었습니다. 손전등을 찾고 있었습니다. 휴대폰 불러요. 그 순간 깨달았죠. 아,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아내가 물었습니다. 어젯밤에 뭐 했어요? 부스럭거리던데. 저는 대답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했어. 아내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더 묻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도 손전등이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별일 아닌 것 같지만 돌아보면 웃음이 남는 날도 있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도 무사히 지나가길 바랍니다. 자기 전에 찾는 사연 자전차였습니다.